홍석현이나 방상훈을 국민이 선택한 게 아니잖아요. 이 사람들은 족벌 언론들 아닙니까? 근데 이 둘이 장외에서 김종인 같은 자, 윤석열 같은 자 움직여가지고 정치판을 좌지우지해요. 족벌 언론사가. 이런 정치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. 재보선 선거 한창 벌어질 때 이, 이 김종인이라는 자는 동아 한번 중앙일보 한번 이런 식으로 지령 교환한 겁니다. 이거. 당 지도부가 바뀐다. 밖에 있는 사람도 들어오려 한다. 이거 뭐 홍준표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? 안철수나? 밖에 있는 홍준표, 뭐 안철수, 김문수 데려들어오지 마라. 어차피 내가 잠시 떠나서 윤석열 애들하고 하고 있을 테니까 너희들은 너희들끼리 조용히 집 관리만 하고 있어. 이거 딱, 딱 지시 내는 거잖아요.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? 밖에 있는 사람, 본인이 당 밖에 있는 사람인데 홍준표나 김문수는 이 당에 최소한 삼십 년 가까이 <laughs> 활동했던 사람들이고 김종인은 당 밖에 있는 사람이 이제 홍준표, 김문수 들어, 들어오지 마. 그러니까 지금 정치적 상식이 다 파괴되고 있어요. 완전히 지금. 탄핵이라는 게 정치적 상식을 파괴하는 게면은 이게 제대로 가려면은 상식이 보, 복원이 돼야 되는데 상식을 더 세게 파괴하고 있다. 이 홍석현 내각제 세력들이. 자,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도, 아니 윤석열도 당 밖에 인물 아닌가. 그래서 윤석열은 정치했던 사람이 아니다. 아, 이건 안철수는 언제 태어날 때부터 정치했습니까? 안철수는? 십 년 전만 해도 정치 안 했었는데 내가 윤석열을 키워낼 테니까 나머지는 아예 입도 열지 마 이겁니다. 여기까지 보면은 아, 이자와 홍석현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기억나는 게 이제 딱 보이는 게 문재인까지 들이대니까 윤석열은 일단 윤석열로 허수아비 대통령을 만들고 내각제 총리는 이제 또 다른 이제 협상을 통해서 정리하면 되겠지. 아마 일 순위가 김종인이겠죠. 내각제 총리 일 순위 김종인이고 일 순위 허수아비 대통령 윤석열. 무능하잖아요. 무능. 무능하고 권력자 앞에 잘 숙이고 말 잘 듣고 딱 윤석열 맞죠.